경찰이 대통령 경호처로부터 비화폰 서버 기록을 뒤늦게 확보한 가운데 네, 윤석열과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의 비화폰 사용자 정보가 삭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쉽게 말해 내란 일당들이 증거인멸을 했다는 건데, 네, 이에 경찰은 관리 권한이 있는 경호처를 의심하고 수사에 착수했다고 하는데요. 네, 경찰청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은 이십육 일 기자들과 만나 지난해 십이월 육일 윤석열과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의 비화폰 사용자 관련 정보를 원격으로 삭제한 정황을 찾았다라며 증거인멸 혐의로 수사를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윤석열 불법계엄 선포 사흘 뒤인 지난해 십이월 육일 윤석열을 포함한 세 사람의 비화폰 사용자 정보가 원격으로 삭제가 된 건데, 네, 경찰은 일반 휴대전화의 초기화와 같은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네, 이에 경찰은 서버에 누군가 접근해 삭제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 네, 관리 권한이 있는 경호처를 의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다만 현재까지 원격 삭제를 진행한 이가 특정되지 않은 상태여서 경찰은 일단 불상자를 증거인멸 혐의로 입건하고, 네, 지난주부터 수사에 착수한 상태인데요. 네, 한편 경찰은 오늘 한덕수와 이상민에 이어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를 소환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경찰 특수단은 이날 오전 열 시부터 한덕수와 이상민을, 낮 열두 시부터는 최상목을 내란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했는데요. 네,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최근 대통령 경호처로부터 압수한 관련 씨씨티비 영상을 분석한 결과, 네, 이들의 진술과 차이점을 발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특수단 관계자는 구체적인 조사 내용에 관해서 확인해주긴 어렵다라며 그동안 경찰에 출석해 진술한 것, 국회 언론에 밝힌 내용 중 씨씨티비와 다른 것이 있어 확인하는 절차를 진행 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김건희 청탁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가 네, 김건희의 선물 명목으로 건진법사 전 씨에게 건넨 샤넬백 두 개 제품을 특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십육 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검은 네, 윤 씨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과 칠월에 건진법사에게 각각 전달한 샤넬백 두 개를 네, 당시 약 팔백만 원에 달하는 네, 핸들 장식 플랩백과 약 천이백칠십만 원의 클래식 라지 플랩백으로 특정을 했는데요. 네, 두 제품은 윤 씨가 통일교 민원을 청탁하기 위해 전달하려고 했던 선물들로 네, 현재는 각각 약 천백만 원과 천육백칠십만 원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검찰은 이 가방들이 김건희의 수행비서인 유경옥 씨에게 전달돼 제품 교환을 거쳐 네, 김건희 측에 건네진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데, 네, 실제로 유 씨는 샤넬 매장을 방문해 웃돈을 주고 두 가방을 다른 제품으로 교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네, 검찰은 유 씨가 김건희가 코바나 콘텐츠를 운영하던 시절부터 직원 출신이며 윤석열 당선 이후 김건희를 보좌하는 대통령실 제이 부속실 행정관으로 근무한 정황을 볼 때, 네, 김건희와 무관하게 독자적으로 제품을 교환했을 확률은 적을 것으로 보고 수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차피 검찰 저것들은 믿을 게 못되기 때문에 네, 하루빨리 특검을 통해 진실을 밝힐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천호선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개혁신당 이준석이 노무현 정부 당시 받은 장학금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네, 구역질이 난다며 맹비난했습니다. 네, 이십오일 노무현 정부 당시 청와대 홍보수석비서관을 지낸 천호선 이사장은 본인의 페이스북에 태도를 바꾸고 마치 자기 개인에게 노 대통령이 특별한 덕담을 한 것처럼 거짓말을 해대기까지 한 것에 구역질이 난다, 교활하다라고 말했는데요. 네, 천 전 이사장이 이렇게 이준석에게 비난을 한 이유는 이준석이 노무현 정부에서 받은 장학금에 대해 말장난을 시전하며 장난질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준석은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 해당 장학금에 대해 친노에 계신 분들이 저를 깔 때 많이 쓰는 아이템이라며 너는 어떻게 노무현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랑 정치 노선을 다르게 걷냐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게 노무현 장학금이 아니라 노무현 대통령 때 대통령 과학장학금을 받은 것이다. 쉽게 말하면 국비 장학생이라며 입을 놀렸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준석은 그 장학금을 만든 분은 김대중 대통령이다. 김대중 대통령이 만든 장학금을 노무현 대통령 때 받아서 저는 유학한 것이라며 네, 노무현 대통령과 연관성을 부인하려 애를 썼는데요. 네, 하지만 이준석은 얼마 전 있었던 노무현 대통령 서거 십육 주기를 맞아 봉하마을 묘역을 참배한 뒤 기자들에게 노무현 대통령께서 저한테 직접 장학증서를 주시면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기억난다. 대한민국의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겠다는 의지를 새기게 됐다라는 개소리를 날리면서 팔 년 전과는 전혀 다른 입장을 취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을 들먹였기 때문인데요. 네, 이에 천호선 전 이사장은 대통령 과학장학생은 김대중 정부서 입안하고 노무현 정부인 이천삼 년부터 시행됐다. 과기부가 주관한 것이고 현재 노무현 재단에서 선발하는 노무현 장학생과는 다르다라며 청와대 영빈관에서 백십 명 정도 매년 수여했는데 이준석도 그중 한 명일 뿐이라며 황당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